좌회전으로 여기서 이 손이 약간 위쪽으로 올라가는 느낌처럼 골반은 좌로 돌리는데 손은 조금 위로 올라서 포물선을 그려가지고 좌측에 도달합니다. 그리고 위아래로 호형을 그대로 그리면 원이 나오죠. 바로 하침하면서 골반은 우회전 우중심, 오른발 끝을 90도로 돌려놓고 왼발을 사선으로 빼내고 발끝 안으로 넣고 우중심에 함융당경 하치. 자, 오른쪽에서 양손을 원형으로 바꿀 때 중심을 좌로 밀고 어깨부터 밀었죠. 오른손 볼 옆으로 들어오고 좌회전할 때 뒷발끝을 앞쪽으로 돌립니다. 골반과 함께. 좌회전을 틀어서 왼쪽 주관절 팔꿈치가 거의 무릎 근처에 오도록 앉아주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왼손을 가로로 걷어내고 구수로 만든 다음 비틀어서 손등이 위로 오도록 해서 45도 상방으로 올릴 때 허리를 세웁니다. 동시에 오른손을 전방으로 밀 때 허리를 세워서 아랫배 힘으로 오른손을 밀어주는 거죠. 됐죠? 그리고 오른손을 눕혀서 우회전으로 열 때 뒷무릎을 같이 단경을 열어준다. 뒷무릎이 열리는 정도까지만 손을 우측으로 가져가면 됩니다. 요것밖에 안 열리는데 여기서 더 이만큼 불필요하게 많이 가는 게 아니고 뒷무릎이 단경이 열리는 지점까지만 손을 좌우로 열어주고 다시 골반을 좌회전하면서 왼쪽 다리가 전사가 다시 일어나게끔, 발끝은 안쪽이고 골반은 좌회전을 트니까 왼쪽 다리가 전사가 일어나죠. 그 상태에서 오른손을 세우고 단경을 열면서 좌중심에 입신을 세워서 함융을 해주면 또 하복부와 하지가 빵빵해지는 효과가 나오죠. 그대로 마무리를 합니다.